19년도 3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40번에 대한 우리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요약 문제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라고 실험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때 등장하는 subject라는 단어가 우리 뭐 주제, 주어 이런 거 아니고요. 실험 대상자죠. 실험 대상자, 피실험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피실험자. 실험 대상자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observed, 관찰을 했습니다. 근데 관찰하다라는 말이 지각동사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각동사 다음에 뒤에 어떤 사람이라는 목적어 등장하고 그런 다음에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ing 가능하니까 지금 여기 동사 원형 쓰인 거 체크를 해둘게요. 자, 관찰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푸는 걸 관찰을 했어요. 30개 multiple choice problem이라고 하는 건 우리 선다형 문제가 되는데 객관식 문제가 되는 거죠. 30개의 객관식 문제를 푸는 것을 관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모든 cases, 그러니까 모든 경우들에서 15개가 있는데 그 문제들의 15문제가 한 다음에 were 였습니다. 자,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수동태로 풀렸어요. correctly 하게. 자, 올바르게 풀려졌답니다. 자, 모든 경우들이니까 또 다른 경우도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문제들 중에 15문제가 옳게 풀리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 한 그룹은요, 그 피실험 대상자들, 이 사람들의 그런 한 그룹은요, 봤습니다. The person, 그 사람이 solve 푸는데 더 많은 문제들을 옳게 푸는 걸 봤어요. 근데 in the first half라는 말을 썼거든요. 처음 절반에. 그러니까 처음 반 동안에 더 옳게 그렇게 더 많은 문제들을 푸는 거를 봤답니다. 그리고 자, 처음에 이제 하나의 그룹이 등장을 했으니까 또 다른 그룹이 등장을 한 거죠. 또 다른 그룹은 봤는데요. 그 사람이 푸는 걸 봤답니다. 더 많은 문제들을 또 올바르게. 근데 뒤에 보니까요. 아, 대구를 이루고 있죠. 또 second half니까 좀 이제 두 번째 그런 절반이니까요. 후반부에. 정리를 해보면 여기 앞에 있는 초반부에 그리고 뒤에 후반부에서 각각 첫 번째 그룹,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다른 그룹이 봤는데 첫 번째 그룹이 봤던 건 앞부분에서 문제를 좀 더 정확하게 푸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은 뒤쪽에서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 걸 봤답니다. 자, 이때도 보셔야 되는 게 지각동사의 패턴이 좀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을 했어요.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observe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그 다음 지금은 여기 saw라는 동사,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또 밑에서도 마찬가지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고 있으니까 이것도 어법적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가볼게요.
그러면서 그 그룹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그룹은 그룹인데 어떤 그룹이냐라고 하면서 관계대명사 that절로 saw the person perform better on the initial examples. 자, 이 부분까지를 좀 체크를 할게요. 그럼 얘가 앞에 있는 그룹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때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로 사용된 거고요. 자, 봤던 그룹이에요. 그 사람이 perform, 수행하는 걸 봤는데 이때도 마찬가지 또 saw가 지각동사, 그런 다음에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뒤에 여기 동사원형 나왔죠. 수행하는 걸 봤습니다. 자, 이 단어도 체크해 둬야 되겠죠. 더 잘 수행하는 걸 봤대요. 그런 다음에 단어를 살짝 바꿨습니다. The initial이란 말을 썼는데 initial이 초반이잖아요. 그 다음에 example은 이제 예니까 초반의 예제에 관해서 더 잘 수행하는 것을 봤던 그 그룹은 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그룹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이 그룹이 그 다음에 rated 평가를 했습니다. 그 사람을 평가를 했는데 자, 뭐로서 평가를 했냐라고 하면서 더 intelligent한 것으로서 평가를 했답니다. 아, 더 좀 지적인데? 라는 것으로 평가를 했대요. 어떤 사람을요? 초반에 그런 예제 문제에서 더 잘 그렇게 수행을 했던 사람, 이 사람을 좀 더 그렇게 지적인 사람으로 평가를 했답니다. 자, and 그리고 recalled라는 말이 나왔는데 recall이라고 하는 게 우리 동사 두 번째로 시작이 됐거든요. 얘가 rated라고 하는 게 동사 첫 번째가 되고 그 다음에 recall이라고 하는 게 동사 두 번째로 회상하다, 기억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라고 기억을 했냐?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 기억을 했습니다. 그가 had solved, 풀었답니다. 더 많은 문제들을 correctly하게 풀었다라고 기억을 했대요. 자, 우리 이제 지금 한 사람은 앞부분에서 문제를 정확하게 잘 풀었고요. 또 한 사람은 뒤쪽에서 문제를 잘 풀었는데, 근데 기억하기를 뭐라고 기억을 하냐면, 야, 초반부에 잘 풀었던 사람을 봤던 사람이 아, 좀 더 정확하게 더 많은 문제들을 풀었어 라고 기억을 했답니다. 자, 이때 좀 체크해야 될 문법 사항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rate라는 말이 나왔는데 rate라는 단어가 평가하다라는 뜻이고요. 동사로. 과거 동사죠. 그리고 동사 두 번째로 recall이라고 하는 게 기억하다라는 말로 동사 두 번째입니다. 근데 과거 동사입니다. 근데 that절 안에 들여다보니까 여기 had plus pp라고 하는 걸로 더 전에 문제를 풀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과거 형태 쓰이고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두시고 다시 한번 해석 내용 정리해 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explanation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설명이잖아요. 설명. 뭐에 대한 설명이냐? 그 차이에 대한 설명이 왜 그렇게 초반부에 문제를 풀었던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지적인 것으로 이렇게 평가를 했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이 is that that 이하의 내용입니다. That 다음에 내용을 또 보니까요. that이 접속사고요.
한 그룹이 formed, 형성을 했대요. The opinion, 어떤 의견을 형성을 했답니다. 어떤 의견이냐? 야, 그 사람이 was intelligent 했어. 좀 지적이었어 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형성을 했답니다. 근데 뭐에서냐? Initial set of data라고 썼잖아요. 자, 이때 initial이라고 하는 건 초기에, 그 다음에 set of data니까 어떤 일련의 그런 데이터입니다. 정보입니다. 그럼 초기 정보에 관해서 좀 더 지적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형성을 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다 정리해보면 아, 초기에 나오는 내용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딱 그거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을 만든다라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while 반면 the other group 또 다른 그룹은요 또 형성을 했습니다. The opposite opinion을 형성을 했답니다. 아, 그러면서 정반대의 의견을 형성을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됐나요? 자, 지금 보시면 그 차이에 대한 그런 설명이 바로 that 이하의 내용인데 라고 한 다음에 그 that 이하의 내용을 정리를 하기를 자, 여기서부터 이 부분까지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때 while 이란 단어를 써가지고 앞부분에서는 초기의 그런 데이터에 관해서 그 사람이 좀 지적이다 라고 하는 의견을 형성을 했고 또 다른 그룹에 대한 것은 그 정반대 opposite 정반대의 의견을 형성을 했다라고 했으니까 뒤쪽에 한 사람, 뒤쪽에서 좀 문제를 정확하게 잘 푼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는 아, 그렇게 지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가졌다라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 내용을 또 볼게요. Once라고 하는 말로 접속사로 문장을 연결했습니다. 우리 once가 이렇게 접속사로 문장을 이끌 때는 일단 뭐뭐 하면이란 뜻이었죠. 일단 뭐뭐 하면. 그래서 이러한 의견이 일단 형성되어지면 이라고 수동태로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이 일단 형성이 되어지게 되면, 자, 그리고 그때 뭐였대냐면 opposing evidence, 정반대되는 그런 evidence는 증거잖아요. 그것이 presented, 주어지게 될 때. 자, 그럴 때 it can be discounted, 그것은요 될 수 있는데 discounted 되어질 수 있답니다. 이때 조, be, pp를 썼고요. discount란 단어가 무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정리해보면 그것이 무시되어질 수 있답니다. 뒤에 by ing로 뭐뭐 함으로써 라고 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attribute A to B라는 구문인데요. 얘는 여기 밑에 이제 보시면 단어의 subject가 실험 대상자, 피실험자, attribute A to B라는 말 이제 뜻으로 나와 있는데 얘는 좀 외워두실 필요가 있는 단어입니다. 많이 사용되니까요. 그래서 A를 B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입니다. A는 B 덕택이다 이런 말로 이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그 뒤에 보니까 A 부분이 later performance예요. 어떤 과제에 대해서 나중에 수행을 하는 거죠. 그 나중에 어떤 과제 수행하는 것이 그 다음에 B 부분에 some other cause 어떤 다른 그런 원인 이거 탓으로 돌린다 라는 건데 뭐와 같은 거냐? such as를 써서 chance라고 하는 게 우연이고요. 그 다음에 problem difficulty라고 하는 건 문제에 대한 어려움, 난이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우연이나 또는 문제에 대한 난이도 이런 탓으로 돌린다라는 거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이런 의견이 형성이 되게 되면 반대되는 증거가 제시가 될 때라고 했잖아요. 반대되는 의견이 증거가 제시가 될 때, 여기 제시하다, 제시되다. 다시 한번 보시면 따라오세요. 그럼 반대되는 그런 증거가 제시가 되게 될 때, 그럴 때 조금 어떤 나중에 그런 과제 수행을 우연이나 문제 난이도 같은 그런 다른 어떤 원인 탓으로 돌림으로써 무시가 되어질 수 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자, 일단 이러한 의견이 만들어지면 반대되는 증거가 제시가 될 때에도 그것은 나중에 과제 수행을 조금 우연이나 문제 난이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어떤 다른 원인 탓으로 돌림으로써 무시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이 부분에 대한 게 내용 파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좀 이해를 좀 돕고 갈게요. 자, 일단 초반부에 문제를 잘 풀었던 사람이 있어요. 초반부에 자, 이 부분에서 문제를 잘 푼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을 하냐? 와, 이 사람 지적이다. 똑똑한데? 어떤 사람보다? 자, 우리가 이제 초반부가 아니라 뒤쪽에 후반부에서 문제를 푼 사람보다 이 사람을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앞부분에 문제를 잘 푼 사람을. 근데 나중에 후반부에 봤더니 후반부에 문제를 푸는 걸 봤더니 어라? 좀 이상한데 잘 못 푸는데? 그럴지라도 그 반대되는 증거를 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럴 때도 이런 반대되는 증거들이 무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탓으로 돌리는 거죠. 나중에 그렇게 수행한 거, 나중에 수행한 이것은 아마 야, 조금 우연이거나 아니면 이런 상황이 좀 있어서거나 아니면 문제 난이도가 좀 달라서 그럴 거야 라는 그런 탓으로 돌리면서 무시가 되어줄 수 있다. 그럼 처음에 만들어진 이런 마음 있죠. 아, 초반에 문제를 잘 풀었던 이런 사람이 좀 더 지적이야 라고 하는 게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 내용을 좀 잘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 위에 있던 문장을 잠깐 멈춰 두시고 다시 한번 본인 스스로 쭉 정리하시면서 내용 파악을 꼼꼼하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밑에 요약을 해보니까 사람들은 tend to form, tend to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form은 형성하다니까 형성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떤 의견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뭐에 근거해서 의견을 형성하냐면 데이터. 저 우리 어떤 데이터였습니까? 초반의 데이터잖아요. 처음에 초반에 또는 뭐 처음 데이터. 자, 그리고 when 뭐 할 때냐? 자, 증거는 증거인데 against the opinion, 그래서 그 의견에 against란 말이 반대하는 이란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 의견에 반대되는 그런 증거, 이것이 is presented, 제시되다라는 말로 when에 걸려 있으니까 그 의견에 반대되는 그런 증거가 제시가 될 때 그것은요 is likely to 그랬는데 be likely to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라는 말이거든요. 그것이 뭐 되기 쉽다고요? 아까 discounted 그랬으니까 무시되어지기 쉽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무시. 자, 초반부에 잘했던 사람을 똑똑하다고 인정을 했잖아요. 그런 다음에 후반부에 잘 못해도 이것이 무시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자, 아니 그러면 처음 초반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earlier라는 단어밖에 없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뒤에 무시되어질 수 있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건 ignore니까 답은 3번에 있는 게 되겠죠. 그리고 단어 한번 체크해 볼게요. Accept는 받아들이다, test는 테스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gnore는 무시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40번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실험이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통념에 대한 걸 생각을 여기다 적용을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내용에 입각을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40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